신약성경 220페이지 사도행전 19장 20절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오늘도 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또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과 가정 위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이제 부흥의 역사를 경험했던 것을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여러분, 로마 제국은 그 당시에도 여전히 강력한 그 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누구도 로마 제국의 그 힘을 의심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누구도 로마 제국이 멸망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로마의 절대적인 그러한 힘과 그리고 그 막강했던 군사력은 영원하지 못했죠. 그 로마의 문화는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내부에서부터 부패했고, 그리고 그 강력했던 로마 제국도 결국 이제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의해서 그렇게 정복되고 말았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것의 역사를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퍼져가고 점점 힘을 떨쳤다. 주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퍼져가고 점점 힘을 떨쳤다. 그러니까 헬라어 원어를 그대로 직역을 해도 말씀의 절대 권력이 점점 커져서 승리한다 이런 겁니다. 말씀의 그 권력이 있어요. 절대 권력이다 이거는. 근데 점점 점점 커지고 그러니까 그 이제 확장되고 승리한다, 이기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힘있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이제 말씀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서 너희가 증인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권능 있는 증인이 될 것이다 그랬는데, 그 말씀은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떤 초대 교회가 힘이 있어서 그것을 감당한다 이런 게 아니라 말씀의 능력 자체가, 복음의 능력 자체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워낙 뭐 누구도 거부할 수 없기 때문에 점점 더 세계 속에서 이제 커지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점점 힘있게 퍼져간다, 이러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순서대로 이제 오순절 예루살렘에, 유대 예루살렘에 이제 부흥의 역사가 나타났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사마리아에, 그죠? 빌립 집사님하고 이제 이렇게 사마리아에 부흥의 역사가 나타났죠. 그 다음에 이제 쭉 계속 이렇게 이제 여기저기 복음이 전해지다가 사도 바울의 이제 3차 전도 여행 때는 심지어 에베소에서도 살펴본 에베소에서도 그 부흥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유례가 없는 그런 부흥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뭐 이제 그 세계 교회사를 이렇게 이제 신학교에서 배우다 보니까 놀랍더라고요. 여기저기서 막 정말 전 세계적으로 그 부흥의 역사들이 있었고, 뭐 제가 기억하는 유명한 뭐 부흥의 역사 중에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처럼 18세기에 영국에 또 유럽에서 있었던 그런 그 영적인 또 부흥의 역사, 미국에 있었던 그런 이제 부흥의 역사들 있었고, 또 우리나라에도 유명하죠. 1907년 이제 평양 대부흥 운동. 예. 정말 뭐 장대현 교회부터 시작해서 거의 이게 본문의 이런 그 내용하고 비슷한, 에베소와 비슷한, 그래서 정말 그 하디 선교사님이 먼저 막 죄를 고백하고 성도들 앞에서 죄를 고백하고 정말 그 사람들이 다 울면서 자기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막 그 죄악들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버리고 이러한 역사들이 나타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국적으로 그래서 막 부산에서부터도 막 평양까지 막 솥가마를 짊어지고 <laughs> 이제 어머니가 막 아기를 이고 막 그렇게 와가지고 와서 말씀을 듣고 막 그렇게 몇 시간씩 몇 날 며칠을 말씀을 듣고 막 그런 그 놀라운 부흥의 역사. 그러니까 부흥의 역사는 특별히 말씀의 부흥이다 그랬죠. 그러한 역사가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리고 또 이제 그 외에도 뭐 1970년대 80년대 이제 그런 대단했죠. 또 여의도에서 또 큰 집회들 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큰 부흥의 운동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이러한 말씀의 능력을 그러니까 본문의 에베소인들은 분명하게 경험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살펴봤는데 특별히 14절부터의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이제 스게와의 일곱 아들을 막 혼내준 그 사건 있죠. 그래서 귀신도 저 무서운 귀신들도 말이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구나. 그렇게 바울도 인정하고 특별히 예수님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게 그거를 다 본 거예요. 막 귀신의 입으로 저렇게 하는 걸. 그러니까 귀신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강하구나. 그 누구보다 가장 강력하신 주권자는 예수구나, 예수님이시구나, 그거를 이제 깨닫게 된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전했던 그 복음에 반응하게 되고, 그러면서 에베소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막 높이고 그렇게 두려워하면서 경외하면서 이러한 역사들이 일어나네. 그래서 자기 집에 이제 막 가보처럼 여기던 그러한 모든 것들을 막 끌고 나옵니다. 막 비싸게 주고 샀을 겁니다. 여러분, 부적이 얼마나 비쌉니까? 뭐 그 어떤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옛날에 8천만 원, 부적 하나에 8천만 원이래요. 와, 그거 사면은 이제 아마 뭐 수십억의 이익이 있다고 얘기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투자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그 당시에도 이런 어떤 막 그런 어떤 복 받으려고 하는 부적들 이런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마법 주문 부적들 막 이런 거, 마법 책들 막 꺼내와서 쌓아놓고 몇 날 며칠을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오늘 이제 오늘날로 해서 뭐 50억 이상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뿐일까요? 저는 이제 이게 참 뭐 재밌는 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막 부적이 집에 있는 사람이 부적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남묘랭개교 뭐 그런 있다, 우상도 있어요. 근데 부적만 버리고 우상은 안 버리고 예수 믿을 수 있습니까? 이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 당시에 부적과 마술 막 이런 게 하도 저기 흥행하니까 이제 그런 갖고 있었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 막 나옵니다. 나오면서 딱 이렇게 각 방마다 있는 뭐가 보일까요? 아데미 여신상이 보이는 거예요. 그럼 그걸 들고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제 생각에는 들고 나왔다고 봅니다. 예. 23절 이후에 보면은 그 큰 소동이 나타나거든요. 그 데메드리오 소동이라고 하는데, 아데미 소동이라고 하는데, 아데미 여신의 소동이라고 하는데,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의 능력이, 이 말씀의 능력이 에베소에 나타난 부흥의 역사로 인해서 이 아데미 여신의 모형, 그 판매하는 그런 문화였어요. 모형을 파는 그 판매 수익이 급격히 감소한 겁니다. 그래서 뭐 그걸 살펴보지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우상으로 인해서 이런 돈벌이 생계 유지가 진짜 어려워질 정도로 그 장사꾼들이 막 문을 닫을 정도로. 어저께 이제 한도병원 앞에 이제 약국 갔는데, 오, 그 큰 약국들이 이렇게 문이 다 닫혀 있어요. 아, 정말 안타깝다. 참 약을 못 살 뻔했어요. 멀리 막 뛰어가서 사오고 그랬는데, 그 뭐 생계가 어려워지니까 이제 문을 닫는 거죠. 예. 데메드리오라는 그 업주가, 대표적인 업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그 상권의 뭐 상인 조합의 조합장이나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이거 큰일 났다, 우리 돈 장사가 안 된다, 이거 사람들이 막 바울이 하는 얘기만 듣고 막 이러니까 에베소 교회를 그래서 막 주동해가지고 막 위협한 겁니다. 이거 안 되겠다 해서 막 바울이랑 같이 다니는 사람 잡아다가 막 끌고 갔던 겁니다. 당시에 아데미 여신의 이 모형이라는 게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족이 5명이면 5개를 사야 되는 거예요. 아빠 거, 엄마 거, 첫째, 둘째, 셋째 거 다 사야 됩니다. 하나만 사면 안 돼요. 돈 없다고 하나만 사면 효과가 <laughs> 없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식구 수별로 모형을 다 사야 되고, 그 당시에 실제로 그랬어요. 그리고 이거를 1년에 한 번씩 갱신을 해야 돼요. 갱신. 왜냐하면 1년 동안은 흰색이 유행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 이제 1년이 지나면 이게 효력이 없어. 정성이 떨어졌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제 금색으로, 올해는 금색이 유행입니다. 그래갖고 금색으로 모형을 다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효력이 떨어지면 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매년 가족 수만큼 샀죠. 또 그게 한두 푼 하겠습니까? 와, 돈이 엄청 돈벌이가 됐을 겁니다. 그 당시에. 가격도 비싸고. 예. 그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말씀의 능력이, 부흥의 역사가 막 그 에베소에 일어나면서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을 믿기 시작하니까 마술뿐만이 아니라 그 아데미 여신 그 숭배도 이제 다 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모형도 가지고 나와서 같이 불태우지 않았을까? 저는 이제 여기 기록되지 않았지만 저는 아마 그렇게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집에 그래서 이제 있던 거는 다 가지고 나온 거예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주님으로 섬기겠다. 깨부시고 막. 예. 그래서 믿고 회개한 에베소인들은 의지했던 그런 모든 것들을, 그 마술 주문, 부적들, 또 우상 그런 모형들 다 내버렸습니다. 50억 이상, 그 다 따지면은 뭐 50억 정도가 아니라 뭐 수백억 이상의 그런 이제 손해를 감수하면서 오직 예수님만 주님으로 믿기 시작했던 것이죠. 예전에 이제 그 목사님이 한번 설교하면서 그 말씀하셨던 예화 중에 참 기억에 남는 그 어떤 이제 아마 한인 사회였던 것 같은데, 그 미용실 하는 분 기억나시나요? 미용실 하는 분 얘기 아마 얘기하면 기억나실 텐데, 그 미용실 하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이 이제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결단을 한 거죠. 그래서 자기는 금요일 또 예배 시간 이후에 또 안 하고 또 주일도 장사를 안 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완전히 자기는 딱 예배 중심, 주일 성수 중심 딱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신앙적으로 딱 결단을 하고 문을 딱 닫으니까 이제 하루는 이제 어떤 손님이 왔을 때, 손님이 와서 뭐 금요일 날 저녁에 장사 안 하시나 봐요. 아예 제가 그 시간에는 교회 가서 예배를 참석하려고 안 갑니다. 주일날도 저는 이제 그리스도인이라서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그분이 아 그러시냐고, 제가 근처에 있는 한 교회에 이제 목사인데 이러면서 아 그러셨냐고 그러면서 이렇게 그분이 자기 교회 가가지고 그 미용실 원장님의 신앙에 감동을 해가지고 그걸 교회 성도들 앞에 얘기를 한 거예요. 이렇게 감동을 받았다. 자기가 뭐 이발을 하러 갔는데 그런 분이 있더라. 그랬더니 그게 그 교회에 소문이 나가지고 그 교회의 수많은 성도들이 그 미용실을 이제 막 주중에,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 이후에 또 주일에 그 영업을 안 하니까 손해잖아요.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보면 그것이 손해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더 채워주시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그렇게 하나님이 또 채워주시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손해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부흥의 역사는요, 신앙의 결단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여러분, 신앙이 한 차원 발전하려면 결단을 해야 돼요. 손해를 감수해야 됩니다. 예? 아, 그래. 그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면 딱 결단하는 거예요. 이게 손해가 되더라도. 그러면 그 말씀의 능력이 어떻게 해요? 또한 그 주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손해가 되지 않도록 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고 적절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다윗도 의인이 걸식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 의인의 자손이 걸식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이지. 그렇죠. 진정한 부흥의 사람은 흉내내지 않습니다. 마술사들은 막 흉내냈죠. 그래서 막 예수의 이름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진짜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예. 흉내낸다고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떠한 손해든 감수하는 진짜 신앙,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나님을만 믿고 의지하는 그러한 진정한 부흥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익을 계산하지 않는 거예요. 예. 따지지 않습니다. 순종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건다. 예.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했어요. 말씀은 누구실까요? 예, 이 땅에 오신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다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성자 예수님이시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주님의 능력에 대한 말씀입니다. 말씀의 능력이 강력하게 그 절대 권력이 더 승리했다, 계속 승리했다, 확장되어 나갔다. 이런 뜻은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절대 권세가, 권력이, 그 능력이, 그 힘이 떨쳤다. 그래서 주님의 힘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점 왕성하여 확장되었다, 이겼다, 사단의 권세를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능력 앞에 사단의 권세도 죽음도 절망도 에베소도 정복되었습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전 세계를 지배하는 것 같아도 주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득세하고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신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심령에 부흥이 일어납니다. 가정과 교회에 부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신 주님의 능력만 의지할 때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영원하신 그 주님의 능력 의지하여서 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막 아까워하지 말고, 그렇죠? 신앙의 결단을 통해서 넉넉히 승리하는 부흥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93장, 통찬송가도 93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우리 찬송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고 또한 개인적으로 마무리하실 텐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결코 손해되지 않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의도로 우리를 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이 영원하지 않은 세상의 것에 대해서는 혹 어떤 손해를 감수해야 된다 그러면 결단하는 겁니다. 예, 그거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그 무엇이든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무엇도 우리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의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 이러한 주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항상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에 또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부흥의 하나님의 은혜가, 부흥의 역사가 또한 더욱 충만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오늘 드려지는 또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또한 부흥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교회도 부흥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또한 개인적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영생과 귀하신 말씀과 능력을 우리가 항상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 영원하지 않은 것에 하나님 두려워하고 또한 떱니다. 하나님 불안해합니다. 하나님 좌로나 치우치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절대 권력은, 그 강하신 능력은 정말로 이 땅 가운데에서 지금도 여전히 확장되고 있고 점점 강성하여서 흥왕하여서 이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들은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들은 득세하며 더욱더 하나님 확장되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고 영적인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 이 세상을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보고 우리의 삶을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참으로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함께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능력만을 의지할 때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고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넉넉히 이기는 부흥의 사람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영원하지 않는 세상의 것에 하나님 우리가 아까워하거나 하나님 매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결단하고 믿음의 결단을 하고 주님 앞에 순종하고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반드시 하나님 것이 손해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더욱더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시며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을 신뢰하며 더욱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오늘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각 가정마다 부흥의 역사가 또한 교회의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더욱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을 사모합니다. 이 새벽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주 앞에 선하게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봅니다.